이광희! 이광희! 이광희!
이거 카운팅 안 됩니다. 잠시만요.
사랑하고 존경하는 충북의 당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원구 국회의원 이광희입니다. 저 이광희는 당원 여러분의 선택에 의해 더불어민주당의 후보가 되었고 당원 여러분의 응원에 의해 청주 서원구의 국회의원이 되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감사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은 22대 총선에서 혁신 공천을 시도했습니다. 당원에 의해 혁신 공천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본선거에서 국정 파탄 세력의 후보들을 상대로 승리했습니다. 이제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을 무너뜨리고자 합니다. 제2의 촛불혁명을 시작해야 합니다. 이럴 때 충북도당 위원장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충북 전역을 알아야 합니다. 충북당원의 힘을 모아내야 합니다. 국민의 지지를 모아내고 시민사회와 연대할 때 승리할 수 있습니다. 저 이광희가 그 역할을 맡기 위해 충북도당에 도전했습니다. 아시는 대로 이광희는 당원과 가장 가까운 국회의원입니다. 당원 위에서 군림하지 않고 당원의 뒤에서 회피한 적 없으며 당원의 옆에서 나란히 서서 대화하는 국회의원입니다. 지난 20일 국회의원에 당선이 되고 서원구 곳곳을 찾아다니며 민원 정치를 진행했습니다. 때와 장소가 중요하다고 생각한 적 없습니다. 격식이 필요하지도 않았습니다. 당원과 주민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갔습니다. 삶을 얘기하고 도시의 미래를 얘기하고 충청북도의 미래를 함께 꿈꿨습니다. 저 이광희는 당원에게서 배우고 시민을 통해 성장하는 당원과 가장 가까운 정치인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42년 20살에 청주에 내려와 충북대학교에 입학했습니다. 오늘까지 42년 충청북도인의 삶을 살았습니다. 충북 청주시 서원구에서 아내를 만나 결혼하고 두 아이를 키웠습니다.
학생운동과 청년운동을 거쳐 환경운동과 마을운동에 천착했습니다. 그리고 제 마음을 울린 김대중 대통령의 지방자치, 제 마음에 심어진 노무현 대통령의 풀뿌리 민주주의를 실현하기 위해 민주당에 입당했습니다. 자랑스러운 민주당의 삶 20년의 시작입니다. 2010년 충청북도 도의원으로 당선된 후 걸어서 출근했습니다. 어스름한 새벽길에 만난 시민들이 정치의 스승이셨습니다. 그 배움은 시민이 만드는 청주 설계도라는 책이 되었습니다. 길옆 귀퉁이에 피어있는 충북 도청과 우리 집을 오가는 길에 피어있는 꽃들은 도시를 알게 해주었습니다. 그 배움은 우리 동네 풀꽃 이야기로 책이 되었습니다. 배움으로 연결된 의정활동은 시민들로부터 인정을 받았습니다. 매일 일기를 써왔던 그 일기는 나는 지방의원이다라는 책이 되었습니다. 시민으로부터 정책을 배우고 도시를 배우면 밥값하는 정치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저의 경험을 충북도당 위원장이 되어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저 이광희는 민주당원이라는 자부심이 있습니다. 민주당의 자랑스러운 역사, 충청북도당의 자랑스러운 역사를 저만큼 가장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김대중 대통령은 대한민국 민주주의와 국난극복 역사의 증인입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대한민국 시민주권과 국가 균형 발전의 증인이십니다. 촛불혁명을 통해 탄생한 문재인 정부는 국가 운영의 원칙을 바로 세웠습니다. 저는 이 세 분 대통령의 후보 시절을 충청북도에서 함께했습니다. 시대정신을 비껴나지 않고 함께했습니다. 2002년 충북의 정치 주류 세력들이 이인제 후보를 선택했을 때 저 이광희는 노무현의 깃발을 들었습니다. 가슴이 뜨거워졌고 벅찼습니다. 2022년 또 충북의 정치 주류 세력이 이낙연 후보를 선택했을 때 저 이광희는 가장 먼저 이재명의 깃발을 들고 이재명과 함께 꿈을 꾸었습니다. 그리고 2024년 오늘 이재명과 다시 꿈을 꾸기 위해 충북도당위원장이 되려고 합니다. 이재명 정부 건설의 선봉장이 되겠습니다.
억강부약 대동세상 기본사회, 이재명의 비전을 공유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아는 단어입니다. 억강부약, 강한 자를 억누르고 약한 자를 돕는다는 뜻입니다. 도시빈민, 학업단절 고학생이었던 이재명은 약자의 삶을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대동세상, 모든 사람이 함께 어울려 평등하게 살아가는 세상을 말합니다. 130년 전 한반도 최초 근대적 시민혁명 동학농민혁명군이 꿈꾸던 세상과 같습니다. 기본사회, 기술 발전에 따라 극심해지는 인간의 소외현상을 극복할 이재명의 가치와 철학입니다. 모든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는 기본사회를 이재명과 함께 만들겠습니다. 충북의 기본사회 누가 만들었습니까? 2022년 억강부약 대동세상 기본사회의 꿈을 실현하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0.73% 차이로 좌절되었습니다. 이제 2년이, 지긋지긋한 2년이 지나고 아직도 3년이 남았습니다. 걱정됩니다. 과거로의 퇴행은 불가능할 거라는 국가 시스템에 대한 신뢰는 철저히 무너졌습니다. 무능하고 무도한 대통령과 타락한 정치 세력에 의해 허무하게 무너지는 모습을 무기력하게 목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위기입니다. 어떠한 외부적 요인도 아닌 오로지 내부적 요인, 즉 대통령과 집권 세력에 의해 만들어진 위기입니다. 경제 위기입니다. 민생경제도 중소기업과 대기업도 IMF 외환위기 때보다 극심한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또한 외교 위기입니다. 구한말의 국제정세 인식에 머물러 있는 윤석열 정부는 굴종적 대미 일방 외교로 국제사회에서 고립되어 가고 있습니다. 친일 매국 외교로 민족적 자주심마저 훼손하고 있습니다. 또한 환경위기입니다. 세종보와 공주보를 다시 닫아 이명박이 파괴한 4대강 자연 생태계를 금강에서부터 죽이려 합니다. 지방소멸 위기이기도 합니다. 인구 감소 위기도 합니다. 무엇보다도 생명의 위기입니다. 이태원 참사, 오송지하차도 참사, 채해병 순직, 비가 올 때마다 사람이 죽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 우리 정부는 없었습니다. 국민은 위기감 속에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지만 김건희 모녀는 범죄를 저지르고도 처벌받지 않는 안락함 속에 있습니다. 수십조 원의 세금을 안 내게 된 초부자들은 포만감을 느끼고 있을 겁니다. 국가 권력을 사유한 검찰 독재 세력은 무소불위입니다. 우리 국민들은 피눈물이 납니다.
맞습니다.
2002년, 2022년 대선에서 0.73% 차이로 패배했기 때문입니다. 충북에서는 사실 당시에 더 많은 표 차이가 났습니다. 무려 5.49%.
또 그 다음에 이루어진 8대 도지사 선거에서는 어땠습니까? 16점, 무려 우리 충청북도 20년 기간의 20년 동안 16%를 패배하는 이 차이를 저에게는 충북민주당은 승리하는 DNA가 있었습니다. 이용희 의원이 동남 4군을 활용했고 제천 단양은 아직도 이우삼의 이름을 기억합니다. 충주 출신 이시종 도지사 등 3선 도지사를 12년 동안 아름답게 마무리했습니다. 변재일, 노영민, 도종환, 임호선, 그리고 우리 이강일, 송재봉, 이연희, 그리고 저 이광희까지 우리는 승리의 DNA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우리가 충북도당의 위원장이 되어 승리의 기억을 되새기고 새로운 승리의 역사를 써보겠습니다. 제가 충북도당의 위원장이 되면 임기가 2년입니다. 마지막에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9대 지방의원 선거 제가 승리해 보겠습니다. 제가 그 전에 이시종과 함께 승리하고 우리 청주시장 승리하고 제천에서 승리하는 그 시절처럼 우리가 승리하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승리하는 충북도당을 만들 세 가지 전략은 첫째, 당원 중심 충북도당을 만드는 겁니다. 둘째, 성장하는 충북도당입니다. 그리고 셋째, 연대하는 충북도당입니다. 세 전략은 승리하는 충북도당의 기반이 되어 이재명과 정권 탈환 9대 지방선거 압승의 목표를 달성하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 당원 중심 충북도당은 당원 주권 강화를 통해 만들어집니다. 당의 주요 의사결정권을 당원이 행사할 수 있도록 보장해야 합니다. 상시적 의제설명과 의견 수렴 구조를 만들겠습니다. 지역위원회별로 온라인 소통방을 만들고 지역이 상설위원회를 활성화하고 소모임을 지원하며 대화와 토론이 풍성한 충북도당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충북도당이 청년위원회를 한 번 할 때 400~500명씩 모여서 고함치던 그 시절을 잊었습니까? 여성위원회가 지역위별로 다니면서 적어도 50에서 70명씩 100명씩 모여서 지역별 위원회 역할을 하던 그 때를 잊으셨습니까? 우리가 당 개편대회 때마다 모두 쫓아가서 인사말을 할 사람이 너무 많아서 잘라내야 되는 이런 북적북적했었던 민주당 저는 기억합니다. 그런 충북도당 제가 만들겠습니다. 지금 새로운 시대입니다. 150만 명이 당비를 내는 그런 새로운 시대입니다.
우리 원내대표조차도 당원들이 20% 참여를 하도록 만든 당원 주권의 시대입니다. 저는 22대 총선에서 압도적인 승리를 거둘 수 있는 방법은 당원들이 선택하도록 만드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역위원장님들 여기 많이 계신데 지역위원장님들이 가지고 있었던 권한을 당원들에게 돌려주는 것, 당원들이 투표하게 만들고 당원들이 승리의 주역이 만드는 것, 그게 바로 당원 주권 중심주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성장하는 충북도당을 만들겠습니다. 지방의원과 정치지망생은 정책 전문가가 되어야 합니다. 지방의원이 죄졌습니까? 지방의원, 기초의원은 10만 원씩, 도의원은 20만 원씩 당비 냅니다. 그런데 교육 한번 제대로 받아봤거나 의정지원 한번 받아본 적 있습니까? 뭔 일 있으면 가장 먼저 앞장서고 줄 세워주는 게 지방의원 아닙니까? 이래서 성장이 가능합니까? 청년들이 들어와서 지방의원 하려고 합니까? 전부 서울로 올라가서 공천 한번 받아서 국회의원 되려고 하지, 기초의원부터 시작하려고 하는 청년 당원 우리 지역, 우리 여기 계신 몇몇 외에 본 적 있습니까? 서울에 가면 그런 사람들 많습니다. 허파에 바람 든 것 같은 그런 청년들. 저는 그 청년들이 기초의원부터 시작하고, 그래서 마치 미국의 클린턴처럼 오바마처럼 기초의원부터 대통령이 되는 꿈, 제가 한번 충북에서 이번 선거를 통해 구현해 보겠습니다. 지방의원에 대한 의정지원 제가 강화시켜 보겠습니다. 풀뿌리 민주주의는 민주당의 조직과 역량을 강화해줄 가장 소중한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민주당원은 민주당의 자랑스러운 역사와 정강정책을 공부하며 갖게 된 자부심으로 민주당을 자랑스러워 할 수 있는 그런 교육 프로그램을 지역위원회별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변재일 의원은 도당위원장을 하시면서 약 10여 차례에 걸친 정책토론회를 진행을 했습니다. 왜 지금은 없어졌을까요? 그걸 지역위원회별로 시군 단위로 가서 하면 안 될까요? 저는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한 우리는 연대해야 합니다. 지난 대선에서 우리는 배웠습니다. 역대 대통령 후보자 중에 우리는 두 번째로 많은 득표를 했습니다. 그러나 역대 가장 많은 득표를 한 윤석열에게 패배했습니다. 민주당만으로는 이길 수 없다는 것이 증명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총선에서 이재명 대표께서 우리에게 불리할 것을 알면서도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결정한 이유도 연대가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민주당만의 힘이 아니라 민주진보 대연합을 이루어야만 정권 탈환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우리 충북의 모든 부문 세력과 연대하겠습니다. 사회적 가치와 인권적 가치 그리고 약자 보호의 가치에 동의하는 모든 세력과 연대하겠습니다. 민주당의 큰 울타리 안에서 함께 지역사회 발전을 의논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광희는 충북도당이 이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기는 민주당, 충북도당이 이기는 민주당, 저 이광희가 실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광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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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광희!